There's no one like you. 이 말은 직역을 하자면 너 같은 사람은 없어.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는 어떤 뜻일까요? 너 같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일까요? 아니면 너처럼 특이한 사람은 없어. 너만한 사람은 없어. 이런 뜻일까요? 지난 시간에 like와 such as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죠. 서로 비슷한 말인 건 사실이지만 미묘하게 차이가 있다는 걸 공부했습니다. 다만 딱히 구별을 해서 써야 할 필요가 있지 않고 문맥상 이상하지 않으면 일상생활이나 구어체에서는 퉁쳐서 그냥 like를 쓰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했죠. Like를 쓰든 such as를 쓰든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를 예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It was an honor to work with a man like your father. It was an honor to work with a man such as your father. 둘 다 자네 아버지 같은 사람과 함께 일한 걸 영광으로 생각하네. 이런 정도의 말이죠. 엄밀히 말하면 such as를 쓰는 게 이 경우에는 더 적절한 표현인 게 맞습니다. 같이 일해서 영광인 이유가 단순히 자네 아버지와 비슷한 종류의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자네 아버지, 즉 your father를 말하는 거기 때문이죠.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렇게 엄격하게 언어를 사용하는 건 아니죠. 그냥 두루뭉술하게 like를 쓰는 영어 원어민도 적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는 자네 아버지 같은 사람이라는 게 결국은 자네 아버지를 뜻하는 걸로 흔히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Like와 such as는 비슷하면서도 미묘하게 다른 말인 것은 맞는데 격식을 요하는 정확한 표현이 요구되는 상황이 아니고 일상생활이나 구어체를 쓰는 환경에서라면 얼추 비슷한 말로 쓰이는 것도 사실이라는 얘기입니다.
Mm-hmm.
하지만 반대로 like와 such as를 구별하지 않고 쓰면 어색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like와 such as는 문맥이나 상황에 따라서 바꾸어 써도 되고 안 되고가 달라진다는 얘기인 거죠. 영어권 사람들 사이에서 흔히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격언까지는 아닌 것 같고 사회적인 통념 같은 것을 담은 말인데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좋지 않은 여성들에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You marry a man like your father. Why you should end up with a man like your father. 여기서 you marry a man like your father 이 말은 결국 아버지 같은 사람과 결혼하게 된다는 그런 뜻의 말입니다. 여기서 아버지 같은 사람이라는 말은 아버지와 비슷한 사람을 말하는 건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아버지처럼 멋진 사람, 훌륭한 사람 정도의 뜻을 지닌 거죠. 모든 경우에 해당되는 건 아니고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좋은 경우, 아버지가 멋진 사람으로 평가받은 경우, 부모의 관계가 좋은 경우에 이런 말이 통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 You marry a man like your father 대신에 You marry a man such as your father 라고 하면 조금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문법상으로는 전혀 하자가 없지만 의미가 좀 이상해진다는 건데요. Such as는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처럼 가리키는 대상을 구체적으로 포함해서 말하는 개념이라서 그렇습니다. 즉, 결혼 대상으로 아버지와 비슷한 사람을 말하는 건 이상할 게 전혀 없지만 아버지까지 포함해서 결혼 대상으로 말하는 건 영어 원어민 사고방식으로는 좀 이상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Why you should end up with a man like your father. 이 말은 아버지 같은 사람으로 결론을 내려야 하는 이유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end up with 라는 말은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의미가 많이 달라질 수 있어서 우리말로는 옮기기가 좀 까다로운 편인데 남자와 관련해서 이렇게 쓰이는 경우에는 결혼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why you should end up with a man like your father 이 말은 의역을 하자면 결국 백년 가약을 맺을 사람이 아버지 같은 사람이어야 하는 이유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 역시 아버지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가진 아버지를 매우 사랑하는 사람들이 결혼을 앞둔 여성에게만 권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말인 거죠. 이 경우에도 why you should end up with a man like your father 대신에 why you should end up with a man such as your father 라고 하면 조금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왜냐하면 백년가약을 맺어야 할 사람이 아버지 같은 사람, 아버지처럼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면 이상할 게 전혀 없지만 아버지까지 포함해서 아버지 같은 사람이라고 하면 조금 이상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Mm-hmm.
그렇다면 우리말로 너 같은 사람은 없어 라는 말은 어떻게 영작하면 적당할까요? 너 같은 사람은 없어 라는 말은 알고 보면 중의적입니다. 한 가지 뜻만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너 같은 사람은 없어 라는 말은 너 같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 라는 뜻도 될 수 있고 너처럼 특이한 사람은 없어, 어, 너만한 사람은 없어 라는 뜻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 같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 즉 이 세상에 너 같은 사람은 없어 라는 뜻으로 말하는 거라면 There's no person such as you 또는 There's no such person as you 라고 표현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다만 이런 말을 현실에서 쓸 일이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상대방이 살아있는 사람인데 이런 말을 쓰면 좀 이상하게 들릴 테니까요. 하지만 너처럼 특이한 사람은 없어, 너만한 사람은 없어 이런 뜻으로 말하는 거라면 There's no one like you 라고 하는 게 자연스러운 표현입니다. 직역을 하자면 너 같은 사람은 없어 이런 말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번역인 거고 진짜 뜻은 You are unique, You are one of a kind, One of a kind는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죠. 너와 비슷한 사람은 없어. 너처럼 특이한 사람은 없어. 즉 너는 특이한 사람이야 정도의 뜻인 겁니다. 실제의 뜻은. 좋은 뜻으로 이해하자면 you are the best. 너가 최고야 정도의 뜻도 될 수 있습니다. There's no one like you를 좀 길게 표현을 해서 There's no one like you anywhere else in the world 라고 표현을 해도 뜻은 같습니다. 우리말로는 이 세상 어디에도 너 같은 사람은 없어 이런 정도의 말인 건데 너 같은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좋은 뜻이든 나쁜 뜻이든 너처럼 남들과는 다른 사람, 특이한 사람은 없다는 뜻인 거죠. There's no one like him 이란 말 역시 직역을 하자면 그 사람 같은 사람은 없어 이런 말이지만 이 말 역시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그 사람처럼 어, 특이한 사람은 없어. 그 사람이 최고야. 그 사람만한 사람은 없어 정도의 뜻인 거죠. 아까 영상 초반에 It was an honor to work with a man such as your father 대신에 It was an honor to work with a man like your father라고 표현을 해도 구어체 환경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 역시 바로 앞에서 얘기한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like your father, 자네 아버지 같은 이란 말에도 no one like is your father, 자네 아버지 같은 사람은 없어. 자네 아버지처럼 훌륭한 사람 없어 라는 뉘앙스도 깔려 있기 때문인 거죠. 신기하게도 이런 점에서는 영어나 우리말이나 함축적인 의미가 아주 비슷합니다. 우리말로도 자네 아버지 같은 사람이라는 말 속에는 다른 사람과는 다른, 다른 사람과는 비교가 되는, 다른 사람보다는 훌륭하다는 긍정적인 뜻이 깔려 있기 때문이죠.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